안녕하십니까, 섹시남입니다. 오늘의 요리는 쪽파 김치로 하겠습니다. 자, 재료는 쪽파 한 단에서 제가 좀 뺐어요. 배 반절, 양파 절반, 새우젓 2스푼 믹서한 거예요. 갈았다는 얘기죠. 종이컵 한 컵에 찹쌀풀 2스푼이요. 홍고추 갈은 거, 마늘 2스푼, 생강 3분의 1, 자, 매실당 3스푼, 멸치액젓 2스푼 이상, 그 다음에 올리고당 이상이요. 설탕 대신이에요. 설탕을 쓰셔도 되고, 고춧가루 6스푼 이상 하겠습니다. 쪽파는 보기 좋게 3등분 하시든 썰어야 돼요. 거추장스럽게 뭐 보기 좋게 뭐 카메라 촬영하려고 하실 필요 없고, 뭐 3등분 하시면 되겠네요. 3등분. 저 밑에가 좀 간이 좀 안 밸 수가 있어요. 밑에를 잘 하셔야 돼요. 일단 배 갈은 걸 집어넣습니다. 제가 썸네일을 못 하니까 말하면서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. 배 절반, 양파 절반, 그다음에 새우젓 2스푼, 종이컵 한 컵에 2스푼입니다. 찹쌀풀 쓴 거. 그다음에 색깔이 안 나다든가 그러면 고춧가루를 더 넣으면 돼요. 그다음에 고추 갈은 거 집어넣고 반죽을 해야 됩니다. 2스푼 이상, 생강 3분의 1. 생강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쓰니까. 자, 매실당 이것도 2스푼 이상이요. 자, 올리고당, 설탕 대신 올리고당 쓸 겁니다. 설탕을 써야 될 경우가 있고 설탕을 써서 물러지는 경우가 있어요. 멸치액젓 2스푼, 고춧가루 자, 7스푼 할게요. 반죽을 해야 되겠죠. 음식은 절대 짜면 안 된다는 거, 저는 약간 싱겁게 하거든요. 나중에 간을 맞추더라도 처음부터 짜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간이 약간 좀 세게 할 정도를 해야 간이 맞는 거예요. 얼갈이 같은 경우도 간을 맞춘다고 해도 물기가 많이 생기거든요. 다시 쪽파를 넣을 겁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양파 절반, 배 절반, 새우젓 2스푼 믹스한 겁니다. 그리고 풀 종이컵 한 컵, 2숟가락 풀 쓴 거고 찹쌀풀, 마늘 2스푼 이상, 생강 3분의 1, 매실당 2스푼, 올리고당 2스푼, 멸치액젓 2스푼, 고춧가루를 했습니다. 마지막에 뚱깨 뿌리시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. 일단 맛있게 보이네요. 이때 간을 한번 보셔야 돼. 절대 음식은 짜면 안 되거든요. 여기서 싱겁다 싶으면 멸치액젓을 간을 하세요. 저는 처음부터 간을 세게 안 해요. 약하게 해갖고 조정을 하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통깨를 뿌려주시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. 먹기 좋게 이렇게 잘랐습니다.
오늘 제가 파김치를 선보였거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 팍팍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.